친구들 안녕! 오늘은 꿀끼와 꿀똘이 같이 모여서 맛있는 또띠아 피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토마토 소스, 치즈 일, 치즈 이. 자, 오늘은 치즈를 사랑하는 친구들로서 치즈로만 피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놀아줘들 완투와 함께 만들어는 재미난 또띠아 피자 체험 시작하겠습니다. 소스 발라주세요. 발라발라 소스. 발라발라 소스. 아, 발라주세요. 자기 작품들 한 번씩 보여주세요. 꿀끼님 피자. 오, 됐습니다. 꿀돌님 피자. 자, 사촌언니 일 피자. 언니 놀아줘. 네. 자, 이 피자. <laughs> 누나 피자 이.
왜 언니
네, 이제 오븐에 굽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의 피자가 어떻게 변신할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약간 빵이 바삭바삭한데
아, 그렇지? 이거 진짜.
음, 엄마 놀아줘 진짜 피자는 맛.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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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누나 놀아줘님의 신개발 메뉴입니다. 피자 위에 찐 구운 고구마를 올리면 바로 고구마 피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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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진짜 먹어봐. 진짜 맛있다.
맛있대요.
이번에 고구마 진짜 피자지?
진짜 고구마 피자야. 이거 진짜 고구마 피자.
다음에
진짜 맛있어요? 우리 꿀끼님도 마저 한 번만 해주실래요?
뭐가?
진짜 맛있어.
제조해주세요, 한번.
아, 아우, 야, 내, 내 거야 올리면 어떡해?
제조해주세요. 꿀끼님한테. 꿀끼님 제조해준대요. 기다리세요. 이거 짜, 짜서 준대, 언니가.
어, 일단 이거 잘라야 될 것 같은데?
피자를 잘라서? 걔는, 걔는, 걔는 안 먹어.
자기 거 아니야.
응. <laughs>
얘 것도 굳으려고 한다.
응.
응.
그거 하나만 해줘. 응.
아, 왜 나한테 보내?
여기다 넣어, 여기다.
자, 누나놀아줘의 고구마 소스 뿌려서 넣었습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좀 더럽긴 하지만.
오, 어때요? 말이 필요 없네요. 그냥 쑥쑥 들어가네요. 어? 한 판 더! 근데 이건 뭐니? 고구마 꼬다리 아니니 이거? <laughs> 이런.
어, 진짜 고구마 진짜 난다.
맛있어요?
늦게 할 때
야, 하지 마.
맛있으면 엄지척! 띠딘. 손가락 모여라, 모두 모여라.
시훈이는 안 먹어. 시훈이도 먹을래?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